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용주 목사입니다. 자, 먼저 말씀 보도록 합니다. 아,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아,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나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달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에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자, 오늘 이천이십 년도 시월 사일, 아, 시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날에는 아, 고린도전서 오늘 본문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는 제목으로 아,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맡은 자, 맡은 자라는 것은 무슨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까? 자, 영어로 보면은 스튜어드라고 하는 관리인 또는 집사 또는 남자 승무원이라고 불려지는데, 이를 히브리어로는 집의 위에 있는 자라는 뜻으로 종의 그 우두머리, 주인의 가사를 돌보는 관리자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헬라어로는 오이코노모스라고 하는데, 자, 이는 오이코스와 네모, 즉 집과 돌보다의 합성으로서 맡은 자, 곧 청지기로, 자, 오늘의 종들을 감독하는 자로서 칭하고 있습니다. 자, 더해서 보면은, 아, 성경 구약에서는 역시나 종의 감독자 또는, 아, 주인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자로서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신약의 복음서에서는 노동자의 감독 또는, 아, 자산을 관리하는 자를 말하고, 또 서신서에서는 그리스도의 직책의 비유로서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의 직책으로서의 맡은 자의 의미를 가지는 청지기, 곧 맡은 자의 사명에 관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먼저 잠시 케네스 헤기 목사님의 그 하나님과 동행하기 내용 중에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부르심을 입은 자, 곧 맡겨진 자, 맡겨진 자에 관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만일 당신이 거듭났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정해놓으신 특별한 계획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당신의 생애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도 그 부르심은 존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당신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는 그가 당신에게 주신 은사와 부르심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결코 바꾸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당신이 살아있는 한 당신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당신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그 부르심에 대한 셈을 대해서 셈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만일 당신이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하라고 명하신 일을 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주님, 나는 나의 부르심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라는 변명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을 주목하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라고 당신을 부르시든지 간에 하나님은 또한 당신에게 은사를 주셔서 능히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바꾸어 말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부르심을 이루기 위해서 영적인 재능이나 기술을 당신에게 제공해 주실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신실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복주시고 그분께서 당신을 부르셔서 하게 하신 일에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진정 아, 주님의 직분을 맡은 성도들을 가리켜 관리자 또는 청지기라고 하면 그들이 아, 주님의 집에서 관리의 책임을 맡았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목회자나 성도들이나 또 그 어떤 모든 직임을 맡은 성도이든 아, 주님의 집에서 일하는 일꾼들은 하나된 중심을 향한 같은 목적, 곧 주님의 영광을 위한 이 땅에서의 비밀을 맡은 자, 진실로 구원의 영적 열매를 맺는 자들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clears throat> 자, 오늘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은 먼저 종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 종은 주인의 집에서 일을 합니다. 종들은 속한 곳이 있습니다. 오래전 우리네 문화에서도 종들이 나오는데 작은 범위에서는 그들은 한 집에 속한 종들이 있었고 큰 범위에서는 나라의 여러 기관에서 일하는 관리들로서의 종된 의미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종은 한 주인 아래에 있으면서 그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과 또 사탄 둘 중에 하나에 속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자, 그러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주님께 속하여 그분의 집에서 일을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들은 언제나 하늘의 것을 찾으며 영원한 나라를 위해서 수고함으로 개인적으로 세상적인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와 다르게 수많은 유혹 가운데 노출되어서 적지 않은 경우 넘어지는 때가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러므로 진정 성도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드러나는 이유는 저들과 구별됨으로써 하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는 매일의 결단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별된 종이라면 주님의 집에서 일함으로 세상 속된 것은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고 땅의 것을 찾는 이들은 원수마귀 사탄에게 속아서 그들을, 그것들을 위해서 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적그리스도와 공산주의자들과 그 배후 세력, 세력들처럼 진리를 감추고 의를 속이고 죄악된 언행을 정당화하는 이들의 습성이며, 이것들은 빛을 두려워하고 어둠을 따르는 사악한 것들의 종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은 주님의 명령에 따릅니다. 자, 주인에게 속한 자들은 오직 주인의 명령만을 따릅니다. 종은 주인의 의지에 절대 순종할 의무만 지닌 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으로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혹여나 주인의 명령이 부당하게 여겨지더라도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것이 종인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유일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한치의 오류도 절대 없으신 완전한 주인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한 분 하나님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그분께서 무엇을 명하시든지 그것은 온전한 것이므로 우리는 이유 없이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 주님께서 순종을 제사보다 낫게 여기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버림받게 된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진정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나 다윗처럼 순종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시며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언제까지나 자신의 생각만을 앞세워 말하고 행동하는 자는 주님의 명하심을 따르지 않는 자이며 성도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그분의 음성에 항상 순종으로 답해야 하는 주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또 십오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진정 주님의 종된 자들은 이 땅에서 맡겨진 것을 관리하는 부름받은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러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은 진정 부름받은 자, 곧 관리자로 부름을 받음으로 택함을 받은 자입니다. 자, 이 관리자는 주인의 소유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관리자란 주인에게 소유의 일부 혹은 전부에 대한 것을 대신하여 관리하는 위임받은 자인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 팔 절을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에게 재산 관리인 하나가 있었다. 주인은 그가 자기 재산을 낭비한다는 소문을 듣고 그를 불러 물었다. 내가 너에게 대해서 들은 소문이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더 이상 내가 너에게 재산을 맡길 수 없으니 지금까지 내가 맡아 하던 일을 다 정리하라. 그러자 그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 내가 일자리를 빼앗기게 생겼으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옳지 알았다. 내가 이렇게 하면 쫓겨나더라도 사람들이 나를 자기들의 집으로 반갑게 맞아주겠지. 그리고서 그는 주인에게 빚진 사람을 하나하나 불러다 놓고 먼저 온 사람에게 당신은 우리 주인에게 진 빚이 얼마여? 라고 물었다. 그가 감람기름 백마리입니다 하자 그 재산관리인은 그에게 어서 앉아 이 증서에 오십이라 쓰시오 하였다. 또 다른 사람에게 당신이 진 빚은 얼마요 하고 묻자 그는 밀 백 섬입니다 하였다. 그래서 재산관리인은 그에게 당신의 이 증서에다 팔십이라 쓰시오 하였다. 주인은 옳지 못한 이 재산관리인이 이를 지혜롭게 처리한 것을 보고 오히려 그를 칭찬하였다. 이것은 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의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에서처럼 자, 우리들은 적어도 두 가지 정도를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먼저는 자신이 관리하는 재산이 주인의 것이므로 임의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소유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한 분뿐인 것입니다. 관리자는 주인의 허락을 받고서야만 그나마 쓸 수가 있습니다. 만일 주인의 허락 없이 사용하는 것이 있다면 그는 횡령하는 범죄자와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주인의 재산이 손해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재산 관리를 위탁할 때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예, 말씀 가운데 누가복음 십육 장 팔 절을 보면은 주인은 청지기가 자신을 위해서 지혜롭게 행했기 때문에 칭찬을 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그는 자기 주인을 위해서라도 잘하였고 또 빚진 자들과 바른 관계를 맺은 것으로도 잘하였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불신자들처럼 부정하고 속임과 사기로의 생각과 세상적인 방법으로가 아니라 진정 청지기에 있어서는 더욱 지혜롭게 행해야 한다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서 구제의 손길의 중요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관리자는 주님이 원하시는 뜻과 목적에 맞게 주어진 일 가운데 사명을 다해서 선한 열매 맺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의 직분에 대해서 우리들은 부름받은 관리자로서의 맡겨진 책임과 의무가 있음을 확실히 알고 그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므로 최선은 아주 작은 것 가운데서 또 진심과 성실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큰 것은 중요하게 여기지만 작은 것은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님의 관리자에게 있어서 이 같은 생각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자, 이어서 누가복음 십육 장 구 절 또 십이 절을 다시 현대성경으로 보면 내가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자신을 위해 세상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러면 그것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집으로 맞아들일 것이다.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성실하고 작은 일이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큰 일에도 정직하지 못하다. 너희가 세상 재물을 취급하는데 성실하지 못한다면 누가 하늘에 참된 재물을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또 너희가 남의 것에 성실하지 못한다면 누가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구 절에 보니까 세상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합니다. 이는 우리가 구제해야 할 대상이 바로 가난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관리자가 세상의 재물을 사용할 방법 중 하나가 되는 것이며 자신이 가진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들의 진정한 이웃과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하면 그 같은 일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길, 곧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는 것이 자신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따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정 자신에게 위탁된 것이 무엇이든지 최선을 다해야만 인정을 받게 되고 더 많은 것을 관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맡은 직분이 무엇이든지 이에 진실과 성실로 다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세상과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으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에 대해서 결산하게 된다는, 그래서 천국인지 아니면 지옥인지가 결정된다는 사실을 결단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진실로 무슨 일을 하든지 믿음과 신뢰가 있는 진정으로 해야만 충성되고 성실한 청지기, 곧 부름받은 맡겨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러므로 진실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은 직분자로서 각각의 임무를 부여받은 자입니다. 아, 진정 직분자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부터 인정을 받은 자입니다. 교회의 일꾼들은 스스로가 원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달란트를 가지고 어떤 부서에서 책임을 맡든지 먼저는 교회의 인정을 받아야만 각각의 직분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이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것처럼 교회도 일꾼들을 선출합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 그 일곱 집사는 교회에 의해서 선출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에게 맡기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이었고 교회는 이러한 가운데 스데반과 빌립을 비롯한 일곱 집사를 어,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직분자들은 자신이 교회에서 선택된 일꾼들이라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하고 교회의 진실과 성실로서 본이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자, 그리고 직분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입니다. 직분자들은 교회의 인정뿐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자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달란트 또는 은사나 직분은 모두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인정을 받지 못한다면 그 직분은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는 몰라도 영적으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부지런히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수고는 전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았음에도 그들 스스로가 주님의 이름을 사용하여 인간적으로 예언을 흉내냈기 때문입니다. 진정 주님의 인정을 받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에게 인기가 있고 그들이 몰려온다고 해도 진실로 주님께로부터 인정을 못 받는다면 그들의 모든 어떠한 수고는 그저 허공을 맴돌 뿐인 것입니다. 진정으로 직분을 받은 이들은 이 일이 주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는 신실한 믿음과 영적 통찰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께서 보시고 인정받을 일이 되도록 언제나 겸손함으로 주님의 음성을 따라야 합니다. 할렐루야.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자, 앞서 우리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하나님과 동행하기 내용 중에서 더하여 한번 보면은, 자, 케네스 헤긴 목사님은 이어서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죽음의 자리에서 일으키심을 받은 천구백삼십사 년 이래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신실하라고 노력, 노력해왔습니다. 내 자신의 경험으로는 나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일생 동안 복음 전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알았습니다. 그 부르심은 내가 태어나기 전 나의 인생에 부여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예수님께서 텍사스주 로걸에서 환상 중에 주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셨을 때 나에게 그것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태어나기 전에 너를 불렀다. 나는 네가 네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 너를 사역자로 구별하였다. 사탄은 네게 태어나기 전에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 번 너의 생명을 죽이려고 하였지만 나는 너를 지키고 이 시간까지 너를 돌봐왔다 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내가 아주 어려서 아직 책임질 나이에 이르지 않았을 때 나의 영은 하나님께 민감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 때에 나는 내가 설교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내 영으로 이미나 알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아홉 살 되었을 때 나는 목회자보다는 변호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다가 열다섯 살 때 나는 병들어 침상에 눕게 되었고 결국 그 사건 가운데 진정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의 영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자마자 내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주님, 만일 저를 이 병상에서 일으켜 주신다면 저는 설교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 부르심은 바로 내 영 안에 계속해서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과 교제를 하지 않은 수년간의 시간 동안에도 그 부르심을 결코 거두어 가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만 내가 거듭나고 그분에게 나의 인생에 부여하신 그 부르심에 순종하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진정 부름받은 청지기, 진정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는 그 주어진 직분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진정 그분으로부터 받은 직분자는 먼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곧 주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직분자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진정 부름받은 자, 곧 관리자로서 부름을 받음으로 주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러한 직분자는 진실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주님의 거룩한 임무를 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집에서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진정 신실한 관리자들이 많아져서 교회가 많은 맡은 그 사명을 진실과 성실로서 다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로만인 직분자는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진정으로 청지기직으로서의 주님의 일꾼들이 무엇을 의미한지를 이해하고 영적인 사역의 자리를 기쁨과 감사로서 그 각각의 맡겨진 사명을 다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이 시작되는 시월의 한 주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의 사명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라고 우리를 부르시든지 간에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셔서 능히 이루게 하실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진정 하나님은 당신의 부르심을 위해서 영적인 달란트나 은사 그리고 환경과 방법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일에 신실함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더한 은혜와 복을 주시고 그분의 부르심에 하게 하신 일에 더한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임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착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그 비밀을 맡은 자로서의 청지기가 되어서 우리 모두 온전히 주님의 기쁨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